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전광훈 발언으로 논란에 휩싸였던 김재원 수석 최고위원이 깊이 반성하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논란이 계속되자 공개 사과를 한 건데요. 우파 진영을 전부 천하통일시켰다며 전광훈 씨를 띄워줬는데 국민의힘이 어떻게 되든 말든 그저 자기 주먹만 받으면 된다 뭐 이런 셈 아닙니까? 이외로도 온갖 망언들을 쏟아내서 국민의힘 내부로부터도 엄청난 비판이 이어졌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홍준표 시장은 앞장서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당 지도부에서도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있는데요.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저런 게 정부 여당 수석 최고위원이라니 말이 안 나온다. 반성하는 척을 해도 그 디엔에이가 어디 가겠냐, 이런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일본 교과서 왜곡 논란도 당분간 꺼지지 않을 상황입니다. 그만큼 심각한 문제인데요. 강창일 전 주일대사는 윤석열 정부가 새로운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 결국 한국 정부의 바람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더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기에 새로운 대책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일본발 악재는 더해질 전망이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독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초계기 갈등 이런 심각하고 복잡한 문제들이 한두 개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요. 일본 입장에선 사과하고 책임지고 미래로 가기는커녕 한국이 알아서 넙죽 엎드리니 우린 우리 요구할 것만 하겠다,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우물쭈물 하지 말고 교육부, 외교부 등에 맡겨놓을 상황도 아니고 앞장서서 항의 입장을 내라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윤석열 선의가 조롱당했다 이렇게 비판하며 윤석열이 말한 미래지향 관계가 이런 거냐 계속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박진 장관이 내달 일 일 강제동원 피해자인 이춘식 할아버지를 만나 정부 해법을 설명한다고 하는데요. 정부가 마련한 피해배상 해법을 직접 설명한다고 하는데 해법 타령 좀 그만하길 바랍니다. 지금 이게 무슨 장난하는 겁니까? 심지어 정정미 헌법재판관 후보자는 제삼자 변제 관련해서 대통령이 판결 위배했다고 생각 안 한다. 한마디로 대통령을 감싸고 돈 겁니다. 대법원 판결도 부정하냐 이런 비판이 계속 이어졌었는데 저런 사람이 헌법재판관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외로도 김기현 대표는 시진핑 주석에 대한민국 방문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똑같은 말을 만약 민주당 대표가 했으면 저쪽에선 친중이네 뭐네 난리를 쳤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고 해법을 모색해가는 게 전 맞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이 잣대를 절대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리고 퇴진 압력을 받는 전현희 위원장이 나도 윤석열 안다면 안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쉽게 말해 윤석열 대통령과 사적 인연이 있다면 있다 라고 말해서 눈길을 끈 겁니다. 본인은 아니고 남편이 특수부 검사 출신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지청에서 근무했고 비비케이 특검 때도 함께 업무를 한 사이라는 거죠. 전현희 위원장의 남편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는데 비비케이 특검팀 등 함께 근무한 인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최재해 같은 사람이 전현희 위원장의 백만 원 가지고 그렇게 꼬투리 잡고 탈탈 털어대더니 본인은 일억 사천 문제가 터졌다는 거고요. 지금 그래서 감사원장 조사로 역공에 나서는 상황이죠. 최재해 감사원장의 호화간사 개보수 의혹으로 지금 신고가 들어왔고 정치적 오해를 피하기 위해 전현희 위원장이 조사 업무에 관해 직무회피 신고 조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공정하게 이 사안을 들여다보겠다는 건데요. 관사 개보수로 일억 사천만 원가량을 썼는데 이거 제대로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후로 감사원에선 이런저런 해명을 하고 있지만 국민 상식선에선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많고요. 이젠 입장이 바뀌어서 반격의 시간이 온 만큼 확실하게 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말처럼 쉽진 않기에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보고요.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도 감사원장의 엄중처벌 촉구한다. 여든 야든 고위든 하위든 전부 투명하고 공정하게 감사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제대로 조사해서 국민들 앞에 밝혀라. 이런 반응들이 압도적이고요. 언론을 통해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전현희 위원장을 응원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외로도 서울대에선 정순신 아들 학폭으로 수능 이 점밖에 감점 안 시켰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졌는데요. 이런 이에 대해서도 만약 조국 딸이 저랬으면 어땠을 거냐? 서울대에게 인성은 고작 수능 이 점짜리 가치였냐? 더 무서운 건 저런 사람이 로스쿨 진학해서 법조인이 되려 했단 사실이다. 실제로 나중에 가서 과거 세탁하고 본인이 정의로운 척 얼마나 하겠습니까? 이러니 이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는 거고요. 조현천 씨가 오 년 만에 귀국했다고 하죠. 공항에서 체포됐다고 하는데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 뻔뻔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또 이와 다른 맥락에서 전우원 씨가 최근 한국에 왔는데 오일팔 단체에선 전우원의 진심을 믿어보겠다. 물론 농락당하는 거 아니냐는 염려도 있지만 이런저런 폭로는 용기가 있었다는 거고 따뜻하게 맞이하겠다는 겁니다. 아무튼 반성도 책임도 없는 윤석열 대통령을 보며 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데요. 이십 대 삼십 대 지지율 하락이 특히 도드라집니다. 이런 기세를 계속 몰아가서 민주당에서도 어떻게 하면 이런 마음을 끌어올 수 있을지 동시에 노력해야 된다 보고요. 지금 가세연 출연진이 조민 씨에 대해서 스포츠카 탄다며 포르세 가지고 얼마나 장난쳤습니까? 가벼운 말 한마디에 조민 씨는 엄청난 피해를 입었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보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